자, 도형의이동 십이 번입니다. 어, 두 직선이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. 그러면은 여기 위에 거 일 번, 밑에 거 이 번이라고 할 때 일 번을 일을 y equal x 대칭 이동 하면은 몇 번 되는 거야? 이 번. 이렇게 됐습니까? 그럼 그대로 해볼게요. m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ny 플러스 삼은 영. 요 녀석을 y는 x 대칭. 그럼 y는 x 대칭이라는 것은 x 대신 y 넣고 y 대신 x 넣고, 여기 x 자리에 y 넣겠죠. 여기 y 자리에 x 이렇게 넣겠죠. 그럼 뭐 차분히 써주면 여기 n, nx 여기 플러스 m 마이너스 삼 y 플러스 삼은 영. 지금 일 번 직선을 y equal x 대칭 이동시켰죠. 그러고 나서 이 번이랑 비교해 주기 위해서 이 번을 써볼게. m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 y는 플러스 삼은 영이다. 이렇게. 그럼 계수 비교해 줄 수 있죠. 어, x 계수끼리 이렇게 비교합시다. 그러면 m 플러스 일은 n 됐습니까? 그 다음에 y 계수끼리 이렇게 비교합시다. 그러면 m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이. 지금 mn 값 구해라 했으니까 연립 바로 하면 되겠죠. 더해주면 이 엠 마이너스 이는 더했으니까 없어지고 이다. 이 엠은 사, 엠은 이 됐습니까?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n 값 바로 나오죠. n은 얼마다? 삼이다.